우리 그랜저에 다 실을 수 있겠지?
그럼 항상 했던 것처럼 꽝렌저.
조심조심. 이번에는 제발 조수석에서 편하게 가고 싶다, 오빠. 또 실으러 갑시다.
1월에 봐가지고. 어?
어?
큰일 났네.
큰일 났다. 설중 캠.
맞아.
아니요.
맞아.
아니요.
맞아.
아니요.
맞아.
설중 캠핑을 할 수 있는 기회인걸? 새로 산 테이블 너무 기대됨. 아주 테트리스 도사가 되셨어요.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회전입니다.
오늘도 깡렌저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얼음
만석 닭강정을 먹으면서 이번 캠핑도 안전하게 재밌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자지마. 그만 자. 차에만 안 자면 조용.
310m 앞 오른쪽 도로 분홍색 차선으로
멀미야. 자는 게 멀미라.
언제부터?
서울 양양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양양.
점심으로 메밀 먹으려고 합니다. 빵 직원 구하시네요. 따뜻한 메밀차. 짠. <laughs> 오빠 이빨 닦았지?
오예. 어우.
메밀만두 간장 찍어서 맛있다. 이번에는 컬리에서 주문을 안 하고 하나로마트에서 먹을 걸 사기로 했어요.
콜라비.
구워 먹을 거면은 삼겹살.
삼겹살이 불포화지방산이 높아가지고 속으로 좋대. 최근 연구 결과에 나왔어.
이게 뭔가 좋아 보이네.
1580원인데 얘는 2080원이야. 500원이 더 비싸네. 나 원래 코카콜라 판데 자본주의한테 무너졌어.
<laughs> 이게 귀엽다. 이거 하나 사자.
어? 맛있다.
진짜 달다.
안녕히 계세요.
귤 진짜 달다.
빠빠빠 빠빠빠. 이거 나중에 어떻게 올라가냐 여기?
그러게.
조졌다잉. 많이 안 오게 생각해야겠어. 꽁꽁 말아보셈.
짐을 둘 데가 더 이상 진짜 없어가지고 제 무릎 위에 뒀는데요. 피가 안 통해요. 빵빵하게 들어갔어. 탄탄해. 2박 3일 날 수 있을 것 같아.
흙탕보다
근데 오빠, 우리가 2박 3일 동안 있을 거잖아. 근데 우리 지금 view 앞에 보여? 우리는 사람들이 하루에 몇 번 화장실 가는지 알 수 있다고, 오빠. 자, 움직여보자. 해 지기 전에 해야 되니까. 화이팅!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여기 같이 크로스 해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아요. 지금 속도면 내일 오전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잘했어.
이제서야 제대로 된 view를 찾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래, 오빠. 이렇게.
어? 뭐야? 괜찮아? 여러분, 이건 뭐 자꾸 머리 얼음. 자기 내 이산화탄소 베개가 마음에 안 들어? 히히히히. 잘못된 것 같긴 해. 일단 못 지나다니고.
여러분, 저희가 처음으로 제대로 타프를 쳐봤는데요. <laughs> 원래 타프가 이런 건가요? 줄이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또 두 개가 있고 또 여기 이렇게 줄을 피해서 다녀야 되는데 이게 원래 그런 건가요? 아늑해?
이게 약간 안 서지네.
우리 집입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프.
식으로 진짜 맛있어.
약간 기름에 구워야 맛있네.
삼겹살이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
이게 오렌지 에이드랑 나랑드 사이다 그린 애플 맛 제로. 캠핑카를 산 와인잔.
갔다 오세요.
싫어.
맛있겠다.
야, 진짜 오랜만에 고기 구워 먹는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자기 고기가 타는데 괜찮은 거야?
안 타.
시커먼데?
아니, 이거 양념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아, 잠깐만, 대박이겠다. 어떡해? <laughs> 잠깐만.
침 흘리지 마. 25년도 첫 캠핑을 축하하면서.
25년에 우리 더 건강하자. 우리의 목표 있잖아? 다 이루자. 짠.
짠.
이 삼겹살의 끝에 있는 이 비계 부분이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인데?
김치 구워 먹으니까 이거 더 맛있다.
김치가 약간 신의 한 수.
뭐, 안 먹으면 큰일 날 뻔.
<laughs>
와.
고기를 다 먹고 나면 김치볶음밥을 먹어야지. 오, 맛있겠다. 오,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토마토를, 햄 이런 거 없어서 양파 피자예요.
예?
<laughs> 양파 피자. 양파 많이 넣어드릴게요. 특별히.
아니, 네. 토마토 소스에다 썬다리 토마토까지.
그쵸, 그쵸.
토마토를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 별로.
예?
저희는 무알콜 부부고요.
예.
저는 분당에서 아이돌 연습 중이고요.
거짓말은 하지 마시고요.
치즈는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맛있죠?
한껏 양껏 뿌리네요.
네.
지금 눈이 많이 와서 다들 후퇴하신 상황이에요.
자, 이게 지금 눈처럼 이렇게 뿌려지는 거 같죠? 새우라도 올렸으면 좋았을 텐데.
새우 있어요?
없어요.
아? 요리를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는 한 50년 됐어요.
거짓말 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왜 거짓말을 하세요?
깨를 한번 뿌려볼까요?
깨 뿌리지 마세요. 깨 뿌리지 마세요. 깨 뿌리지 마세요. <laughs> 찾지 마세요.
아빠가 보내준 이 떡말이까지 추가해서 먹겠습니다.
나?
라면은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라볶이라면서요.
그럼 그냥 떡볶이로 바꿀게요.
수전증 있으세요?
조금 힘이 조금 딸려서.
아. 라면은 김치가 없더라는. 피자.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근데 오빠 살짝 매콤하지?
플라스틱 와인잔. 얼었. 어? 슬러시. 피자. 생각보다 너무 잘 구워졌다. 그지?
응.
치즈가 엄청 많아. 오.
흘러내린다.
양파가 살아있어. 또 뒤에 끝부분이 진짜 맛있다.
그래?
아. 전부 알정국기 양반처럼.
응. 약간 고급 레스토랑의 슈 같아.
왜 호출했냐고 이 시간에.
오빠 모자 빵꾸난 거 알아?
너 그 새끼 과거 안다고 했지?
이거 뭐죠? 왜?
어딘지 아시죠? 빨리 오세요.
루이보스 레몬티.
빨리 오세요. 야, 이거.
내부 온도는 28도입니다.
귤은 시원해야 맛있으니까. 또 다시 눈이 오기 시작했어요. 내일 집에 갈 수 있겠죠? 일단 밥부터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지.
왜 이렇게 캠핑 와서 씻으면 항상 개운해.
개운해. <laughs> 그니까. 그래도 겨울이 가기 전에 설중 캠핑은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
그래서 이렇게 소원에 대답을 해주셨구만.
그치. 샤워하면 너무 개운해. 샤워하고 나왔을 때 이 차가운 공기가 코 속으로 들어오면 뭔가 더 상쾌한 느낌이야.
뭐야?
응? 아, 눈 조심하고. 오빠 나에게 힘을 줘. 아.
오케이. 오이씨, 잘했다, 이거.
괜찮은데?
응. 아. 야, 이건가?
된장국.
오늘도 맛있는 저녁 감사합니다. 오우.
잘 먹겠습니다.
응? 음.
괜찮아?
음.
맛있다.
음.
오, 햇빛 맛있다.
왜?
어.
시리야, 내일 날씨 어때?
먼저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어이없어.
맛있어?
와, 결국 다 먹었어. 대박. 맛있었어. 전 조금만 주세요. 아, 반틈.
정확히 얘기를 하셔야죠.
네. 짠.
짠. 눈에 파묻힌 귤. 이거랑 같이 먹을 거예요. 난로 앞에 있으니까 소 따뜻.
와이프가 생각하는 옷 잘 입는 사람의 기준. 오리룩인가? 오늘 따뜻한 거에 집에 있는 거랑 편한 거. 저도 평상복은 뭐 열심히 하면 괜찮아요. 오늘은 편하게 캠핑하려고 와서 그런 건지.
우리 오빠는 설거지를 참 좋아해요. 그치 오빠? 오빠!
어?
그치?
뭐가?
오빠는 설거지 좋아하지?
지는 안 좋아해요.
그럼 왜 하는 건데?
그럼 아무도 안 하잖아요.
<laughs> 도와주고 싶지만 고무장갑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미안해.
아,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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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우리는 근데 음수가 안 나온대? <clears throat> 다 먹어서.
다 먹어버렸어. 올라와줘.
롱베스트.
롱 베스트.
물을 많이 먹어서.
차 한 잔 드시지요. 짠.
아니, 또 언제 눈 와가지고 다 꺼질 수도 있어.
오, 잘 됐네. 됐어? 맛있겠지. 이거 먹으면 <laughs> 큰일 날 것 같아. 우와, 그 불 하는 부분만 딱 빨개. 나중에 60살, 70살 돼도 캠핑 다닐 수 있으면 좋겠다.
장작 키니까 연기가 맨날 오늘은 좀 많이 난다.
연기 날 때 눈 안 매운 꿀팁 알려줄까? 이렇게 하면 돼.
수분기가 없네.
안 돼. 안에 돌을 넣어야 되나?
좀 죽이려고?
<laughs>
나는 기트를 다질게. 꼬꼬마 동산 어때?
아니, 꿀팁이었어. 애기 엉덩이 토닥이듯이 토닥.
애엉토. 다시 굴려. 헛, 둘, 셋, 넷, 헛, 둘. 토닥토닥, 토닥토닥. 진짜 정성껏 만들었다. 소두로 할 거야? 아니면 중두로 할 거야? 대두로 할 거야?
중두. 처음에는 조그맣지만.
강제 소두행. <laughs> 잘한다. 네. 순식간에 커졌네.
네.
봐봐요. 딱 맞아요. 딱. 어?
어때요?
완성. 아니라 이제 눈, 코, 입을 만들어보죠.
팔다리.
귀엽구만. 이름이 뭐야?
덩이.
덩이.
응, 성은 눈이야.
눈덩이.
응. 공기가 통하도록 창문을 열고 잡니다.
너무 추워. 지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그런데 못 올라가고 있어. 너무 위험해. 누가 오고 있어?
다시 보세요.
설중 캠핑 즐거웠지만 너무 두려웠다.